안녕하세요. Throttle Cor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 2026년 우리는 또 다른 강력한 현장으로 여러분을 모셨습니다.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건 단순한 굴착 작업이 아닙니다. 이건 진짜 산을 깎아내고 미래를 다지는 순간입니다. 여긴 대한민국의 깊은 산악 지형, 그 중심에 황금빛 CAT 320D3 굴착기가 웅장하게 서 있습니다. 강력한 버킷이 땅을 깊이 파내고 돌과 흙을 거침없이 퍼올립니다. 햇빛 아래 반짝이는 golden body는 이 기계가 단순한 장비가 아니라는 걸 보여주죠. 그 옆엔 덤프트럭이 대기하고 있고 무거운 흙을 받아 다음 장소로 옮겨갑니다. 이 둘의 협업은 정말 예술 같습니다. CAT 320D3는 2026년형 최신 모델로 대한민국의 험한 산에서도 완벽한 밸런스를 유지하며 어떤 지형에서도 강력한 파워를 발휘합니다. 힘만 센 게 아니라 조작도 굉장히 정밀해서 작업자가 원하는 대로 완벽하게 움직이죠. 이 굴착기는 단단한 바위도 부수고 부드러운 토양도 정밀하게 파낼 수 있어요. 현장에서의 유연함은 이 장비의 진짜 장점입니다. 그리고 이런 산악 지역에서는 속도가 아니라 안정성과 정확성이 정말 중요하죠. 덤프트럭은 흙을 가득 채우고 천천히 내려갑니다. 산길은 좁고 험하지만 트럭은 흔들림 없이 이동합니다. 그 뒤를 따라 또 다른 굴착 구간이 준비되고 모든 작업은 정확한 타이밍에 맞춰서 진행되고 있어요. 기계들 사이의 움직임 하나하나가 정말 잘 맞아떨어집니다. 주변을 보면 바위들, 먼지, 그리고 대한민국 국기가 바람에 펄럭이고 있어요. 이 작업이 어디서 진행되고 있는지, 그리고 누가 이 기술을 이끌고 있는지 확실하게 보여주는 순간입니다. 이런 장면은 그저 공사 현장이 아니라 기술과 열정이 모인 하나의 현장 예술입니다. CAT 320D3는 단순히 땅을 파는 게 아니라 길을 만들고 미래를 짓고 있습니다. Throttle Core는 이런 장비들의 진짜 모습을 여러분께 생생하게 보여드리고자 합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작업은 수백 톤의 흙을 옮기고 새로운 터를 닦는 과정입니다. 2026년 대한민국, 우리는 기술로 산을 넘습니다. 이 장비들 없이는 불가능했을 작업이 지금은 정확하게, 효율적으로, 아름답게 이루어지고 있죠. 이 모든 걸 Throttle Core에서 함께 보고 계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 많은 장비 이야기, 더 강력한 기술과 현장의 생생한 순간을 담아 여러분께 전해드릴게요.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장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Throttle Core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